카푸어 샤넬푸어 진짜 문제가 뭘까요? 포르쉐 탄다고? 샤넬을 쓴다고? 아니죠. 그것 자체가 문제인 건 아니겠죠. 그러니까 이 소비가 우리의 경제 수준에 맞는가 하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실제 사례입니다. 남편분이 한 월 소득이 350 정도 되셨어요. 그리고 주택담보대출이 있고 자녀도 한 명 있는 상황이었어요. 근데 남편분이 좀 B사의 자동차에 되게 꽂히신 거예요. 그래서 1억이 가까운 이제 외제차를 구입을 하셨는데 이게 매달 할부금이 한 150만 원 나오고 또 보험, 뭐 유지비까지 하니까 이게 생활비 되게 압박이 되신 거예요. 근데 이제 아내분 입장에서는 남편이 너무 워낙 차를 좋아하니까 남편 로망이라 생각하고 그걸 받아주려고 하셨어요. 근데 이게 생활이 안 되는 정도가 되어서 이제 대출 자금을 변제를 하기 어려운 지경에 이른 거죠. 이런 경우에 남편이 카푸어고 본인의 어떤 취미, 기호를 추구하는 과정에서 가정경제를 파탄에 이르는 수준으로 갔다라고 볼 소지가 있겠죠. 특히 이분 같은 경우에는 그러한 외제차를 또 자주 바꾸기까지 하셨었거든요.